안녕하세요. 다정이 다감이 인사드립니다. 아, 오늘 다리가 무진장 아프네요. <laughs> 앉았다가 일어났다가 오늘 거의 한 몇백 번을 했지 싶어요. 어, 오늘 제가 여기 보시면 하엽이 어마무시하게 많죠. 이 하엽을 제가 베란다 걸이대에 있는 아이들 제가 오늘 하엽 정리를 다 해줬거든요. 어, 비를 맞았기 때문에 음, 한 이, 삼 일 동안은 어, 바람도 많이 불고 이래서 어, 뛰어보니까 전부 다 이제 예, 윗부분에 마사 부분이 이제 다 말랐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하엽 정리를 해드렸어요. 어, 다육이한테 <laughs> 해드렸다고 하고, 아, 존댓말까지. <laughs> 아, 오늘 우리 다정이 다감이, 아우, 날씨도 더운데 이렇게 또 예쁘게 있네요. 여기 주위에 예쁜 아이들을 올려놓고 싶어요. 근데 여기는 이제 요 앞에 빼고는 해가 크게 많이 들어오지가 않기 때문에 어, 이쁜 아이들은 놔둘 수가 없어요. 어, 요 다정이 다감이 보이기 위해서 세팅을 싹 하고 싶었는데 어, 그게 안 되더라고요. 어, 그래갖고 요 우리 다정이 다감이는 요 못난이들을 지키고 있답니다. 어, 요 호아이, 요 호아이 이제 자리 잡아가지고 요 터분에서 예쁘게 잘 자라고 있어요. 아, 오늘 택배를 또 쌀 것도 있는데 지금 제가 익하고 있어요. <laughs> 해가 갑자기 또 사라졌어요. 해가. 어, 오늘 계속 이거 하엽 정리하느라고 앉았다가 일어났다가 완전히 진짜 준노동이었어요. 중노동. 그래서 지금 다리가 후두두거리 정도인데요. 손이 시커멓더라고요. <laughs> 어, 그래가지고 이제 방금 전에 손을 깨끗하게 씻고 제가 또 영상을 또 남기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또 켰거든요. 와, 하엽 정리한 거 보셨죠? 장난 아니에요, 완전히. 얘, 어, 까멜리아, 요 까멜리아도 어, 자리를 잘 잡아서 잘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링고스타 여기에 하나 크다란 거 띄주고 요 밑에 새로 하나가 나오고 있더라고요. 어, 그래가지고 잘 띄었는 것 같아요. 요 아이도 이제 크는 모습, 어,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 지금 너무 힘들어요. <laughs> 앉았다 일어났다가 해가지고 아우 세상에나. 그리고 어, 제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얘가 파피스 로즈 철화거든요.
근데 요 아이는 어 제가 원체 또 파피스 로즈 철화를 너무 좋아해서 생얼 자체도 굉장히 예쁘거든요. 근데 생얼하고 어 이 철화하고 가격 차이가 어마무시해요. 근데 요 아이가 파피스 로즈 철화가 보면 어 잎장이 이렇게 잘 크면 되는데 이렇게 쪼매쪼매할 때 있어요. 요럴 때는 아이들이 하엽이 굉장히 많이 끼거든요. 하엽이. 어 그리고 또 물을 줘도 어 아이들이 이렇게 잘 크면 되는데 하엽이 좀 많이 지는 편이에요. 그래서 조금 지저분해 보일 수도 있는데요. 어 제가 그 실외기, 요 실외기 있는 아이를 보여드리면요. 어, 여기 창문에 보이는 어, 요 아이, 요 아이가 파피스 로즈 철화거든요. 제가 어, 처음에 저랬어요. 완전히 요렇게 잎장도 쪼매쪼매하고 이랬었거든요. 근데 영양제를 주고 어, 제가 이렇게 다시 회생을 시킨 거죠. 그래갖고 잎장이 커지면서 어, 아이들이 굉장히 튼실하게 변했는 아이거든요. 어, 근데 이 아이는 지금 아직까지는 어, 제가 조금 다듬어야 되는 아이인데요. 어, 보통 이러면서 살이 안 찌고 어, 밑에 목대 부분에 어, 실뿌리라고 하죠. 실뿌리가 어마무시하게 나올 때가 있어요. 어, 그럴 때는 이제 뿌리 역할을 제대로 못하고 있다는 거기 때문에 어, 뿌리를 이제 새로 정리를 해서 새로 심어줘야 돼요. 아니면 이 큰 아이를 분리를 해서 각각 심어서 뿌리를 내려서 새로 심어야 목대도 튼실해지고 어, 그 다음에 잎장도 어, 널떡하게 이렇게 굴빵하게 이렇게 이쁘게 살이 찌거든요. 어, 그래서 제가 파피스 로즈를 키워보니까 물도 어마무시하게 좋아해요. 좋아하는데 여기 보시면 제가 요 밑에 보시면 실뿌리가 지금 이래 쪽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요 실뿌리가. 요게 요 실뿌리가 나온다는 거는 이 밑에 두 가지예요. 물이 고파서 그런 경우가 있고 뿌리 역할을 제대로 못해서 실뿌리가 나는 건데요. 어, 제가 그 튼실하게 키운 아이, 그 아이를 제가 뿌리 정리를 새로 하고 푹 심어, 푹 심어서 새로 키운 거죠. 그러니까 잎장이 굵어지면서 어, 저렇게 새로 태어난 거거든요. 그래서 얘를 계속 이렇게 지켜보다가 하엽이 계속 많이 지고 실뿌리가 많이 나오면 이 아이는 제가 어, 분리를 하거나 새로 뜯어서 어, 제가 새로 뿌리를 내려 가지고 어, 새로 키울 거예요. 그러면 아이들이 이렇게 하엽이 안 지고 이렇게 하엽 지다가 갑자기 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요런 아이들은 요 파피스 로즈 요 아이는 뭐 그렇게 관리를 하시면 어, 잎장도 굵어지고 훨씬 더 예뻐지기 때문에 어, 그거는 제가 요걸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 같아요. 어, 파피스 로즈 만약에 가지고 계시고 아이들이 잎장에 힘이 없고 어, 좀 그런 아이가 있다면 어, 뿌리 정리를 새로 하셔서 뿌리를 새로 내려서 어, 새로 푹 심어서 키우시면 그 아이가 훨씬 더 튼실하게 잎장도 넓어지면서 키울 수 있어요. 아, 오늘은 말하는 것도 굉장히 힘이 들어요. 어, 이거 하엽정리 다 하고 나니까 진짜 기진맥진할 것 같아요. 요 짧은 잎 적성, 요 아이도 지금 자구들이 예쁘게 있고요. 요 짧은 잎 적성을 안 그래도 키우시다가 좀 어렵다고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요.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많이 굶겨야 돼요. 해를 많이 보여주고 많이 굶겨야만 아이들이 웃자라지 않고 훨씬 더 색감도 이쁘게 물이 들면서 예뻐지거든요. 어, 그거를 주의해 가시면서 키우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보통 이렇게 다육이 키우다 보면, 아, 요거는 내가 자신 있다, 요렇게 키웠더니 어, 자신 있게 이 아이가 어, 이뻐지더라, 어, 그런 아이들이 있어요. 그런 아이들은 어, 뭐 환경도 중요하지만은 어, 기본적인 게 잘 이렇게 맞아 떨어져야 이 아이들이 이제 잘 크거든요. 어, 그래서 그런 아이들 있으면 제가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요 맥라이징도 지금 자구가 예쁘게 잘 크고 있어요. 어, 대체적으로 오늘 이십이 도에 어, 습이 이십오 퍼센트예요. 이 정도면 뭐 습한 것도 아니고 딱 좋아요. 어, 그래서 요 아이들, 음, 오늘 같은 날 바람이 불었으면 제가 아마 요 베란다 바닥 청소를 했을 거예요. 안 그래도 바닥을 봤는데 지금 막 누래요. 지금 요 밑에서 요래 앉아가지고 살며시 보면 이렇게 뿌한 거 보이세요, 바닥에? 제가 이거 바닥 청소한 지 이틀인가 삼 일인가 이래밖에 안 돼요. 근데 지금 이렇게 부었거든요. 이게 오늘 바람이 좀 많이 불었으면 제가 베란다 청소를 진짜 하고 싶거든요. 보통 한 이십오 퍼센트 뭐 이십오 퍼센트 이하 요렇게 건조할 때 물을 한번 이렇게 청소를 싹 해주면 좋거든요. 그래서 요 상황 봐서 좀 이따 저녁이라도 바람이 좀 많이 불면 어, 바닥 청소를 해줄 거예요. 아우, 여기 개발선인장은 어머님이 키우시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어머님 몸이 불편하셔가지고 제가 물을 주고 키우긴 하는데요. 어, 얘는 재생이 좀 잘 안 되는 것 같고요. 얘는 이제 새 이파리가 이렇게 올라와요. 이렇게 새 이파리가 물을 한번 제가 듬뿍 줬거든요. 그래서 어, 많이 이뻐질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요 아이들 그림레인, 그린레일 요 아이 요 아이하고 요 아이가 그 두 개 다 그린레일이거든요. 요 이제 뿌리 확실하게 이제 내려가지고 지금 이제 막 성장을 하고 있어요. 요 아이들도 대품으로 이쁘게 한번 키워보고 싶어요. 아, 그리고 또 얘네들하고 같이 왔던 아이, 얘 마리아거든요. 마리아. 지금 조금 햇볕을 못 봐서 처진감이 있는데 요 마리아 중에서도 초창기 마리아 요렇게 맑은 아이 마리아인데 요 아이 참 예쁘거든요. 펄감도 있고 요 아이를 대품으로 이쁘게 키우고 싶은데 자리가 마땅치 않아 가지고 햇볕 많이 보면 이 아이도 굉장히 예쁠 텐데 요렇게 좀 치마를 입었잖아요. 그래서 요 아이도 지금 자리 배치를 지금 새로 해줘야 돼요. 그래서 요 아이도 어 제가 한번 물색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좀 이렇게 치마를 입으니까 좀 속상하긴 해요. 요 아이가 참 예쁜 아이인데 어, 요 아이 자구를 데리고 와서 이렇게 자구 자체도 엄청나게 컸어요. 그 자구가 엄청나게 큰 게 이렇게 치마를 입어가지고 어, 좀 속상한데 지금 햇빛 좀 많이 들어온 데다가 어, 많이 햇빛 보여주고 좀 자리 배치를 새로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아, 오늘의 주인공, 오늘의 주인공은 누구로 할까요? 어, 요 아이. 제가 지금 밑으로 내놨는데요. 얘가 연봉이에요. 연봉. 연봉 군생. 어, 제가 제일 이뻐하는 연봉 군생인데요. 어, 저 창틀에서 햇빛을 굉장히 많이 보고 있거든요. 요 아이 목대 안 부러지게 하려고 굉장히 애를 쓰고 있는데요. 요 아이 제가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면서 영상 여기까지 남길게요. 감사합니다.